우리 집 정상 영업 합니다. 할 겁니다. 사실 저도 그렇게 걱정이 크진 않아요. 왜냐면 걱정한다고 달라지는 것도 없고 따라가면 돼. 솔직히 아쉬운 것도 걱정되는 것도 없어. 왜냐면 트위치에서 좀 오래 하긴 했지만 그렇게 커다란 수준도 아니기도 하고 오히려 이번 기회에 가능성이 생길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 별로 걱정 안 돼요. 나는 사람들 반응이 더 웃겼어. 막 아침에 진짜 오랜만에 그렇게 디코 많이 올라온 거 처음이어가지고 딱 봤는데 막 엄청 걱정해 하는 거야. 그래서 전 사장 잘 때가 아니야. 집이 무너졌다고 하면서 좀 일어나봐 하면서. <laughs> 근데 솔직히 저는 그 딱 떴을 때 아, 어떡하지? 이런 것보다도 터질 게 터졌구나. 어차피 전부터 얘기가 나오긴 했잖아. 그냥 올 게 왔다라는 느낌이 좀 더 강했지. 길은 많잖아요. 지금 네이버도 이제 좀 있으면 열리기도 하고 안 되면 유튜브 가도 되고 그래가지고 걱정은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그냥 저냥 먹이업이 좀 선택을 하면 이제 가는 거지 나는. 근데 트위치가 그냥 넘어가는 느낌인 거라 그렇게까지 막 분위기가 다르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. UI랑 이런 것도 다 비슷할 거라고 했으니까. 아무튼 그래. 날 따라와 주세요. 그럼 됩니다. 우리 다 같이 가자고.
탈주.
근데 가면서 나 성 좀 바꾸고 싶은데. 뭔가 천이 나쁘진 않은데 있잖아. 영어가 너무 길어가지고 그리고 짧은 것도 뭔가 좀 네아랑 영어를 딱 붙여놨을 때 좀 그래. 그래가지고 성만 좀 바꾸고 싶어. 제가 스펠링이 C하고 NEAA 이렇게 해놓잖아요. 천이 너무 길어가지고. 근데 나중에 몰랐거든요. 근데 혹시나 이제 좀 다르게 읽혀가지고 좀 C의 시내라는 발음으로 읽힐까봐 좀 바꾸고 싶은 거야. 영어도 좀 생각했어야 된대, 바꿀 때. 그래서 좀, 성만 좀 바꾸고 싶다, 지금 생각하고 있어. 님들 추천 바랍니다. 김내야? 아, 김내야. 유럽 서브라. 그게 뭔데? 금내야? <laughs> 금내야. 너무 어렵다. 네아랑 어울리는 성이라. 양내야 어때? 양내. 그것도 좀 이상한가? 지금이 좋다고? 그니까.
바보 멍청이.
<laughs> 구독 환불 고문 이렇게 주는 거야? <laughs> 개꿀띠. <laughs> 여러분도 환불하십시오. 만약에 장기간 하셨으면 환불하고 투입으로 입고. <laughs> 아이, 목이 아프네. 맞아. 의미 없어. 안 돼. 에이.
트위치 다음 스트리머 비상 팝콘TV 나와.
<laughs> 참나 어이없네. 바꿔 TV 나와. 참나.